맞추면.
자, 다음 도전 팀 어디?
광수, 광수.
아유, 또 저 물총 또 갈아야 되네.
자, 리필이요.
리필이요. 아니, 아니. 물총 하나만 더 주세요.
아, 우리 거 진짜 아깝다.
물총 하나만 더 주세요.
아, 근데 종국 오빠 물총 두 개 가져왔어요.
어, 광수라서. 광수라서 두 개 준비했지.
신발만 올 거나 신발만.
야, 이거 한 문제 맞추면 일 등이야, 그냥.
자, 이거 하자. 한 문제만 하자, 한 문제만.
한 문제, 오케이.
앞을 볼 수가 없을 텐데 무슨 어떻게 맞추겠다는 거야? 앞을 볼 수가 없을 텐데 무슨 어떻게 맞추겠다는 거야?
준비, 시.
와, 너무 쉽다. <laughs> 말도 안 돼.
제일 쉽다, 제일 쉽다.
먹는 거 이렇게 이거 밥, 다 반찬, 뭐 찌개 이렇게 어, 이런 거 이렇게 고루고루 드셔야 돼요.
입을 열어. 입을 열어.
다 반찬, 뭐 찌개 이렇게 어, 이걸 이렇게 먹으면 좋고요.
입을 열어라.
이렇게 이렇게 같이. 셰프? 좋고요. 이렇게 이렇게 같이. 셰프? 어, 이게 이거는
백종원! 영양조리사! 영양조리사!
윤아한테는 거의 안 쏜다, 그지? 윤아한테는 거의 안 쏜다, 그지?
참아. 아니! 참아. 빨리!
이건 먹고 이건 먹고 이건 먹고 아 이건 싫어요.
어, 안 돼. 말 너무 많이 해.
말하면 안 돼.
자, 이건 너무 얘기해서 안 돼요.
그래요? 아. 다시 다시.
다시, 다시. 아, 윤아 진짜 웃긴다.
시.
어우, 야, 어렵다, 이거 어려워.
와우.
결혼.
결혼, 오케이.
일로 와봐요. 일로 와봐요.
조심해라.
마이콜. 라면. 어. 라면.
그, 좀 보여줄래? 좀 보여줄래? 아, 오케이.
뜨거워?
맞아.
바보. 야. 혼자, 혼자 먹는 바보.
한 입 더 먹고.
와, 이거를.
라면.
와, 어, 아직, 아직 배가 안 찼다.
라면이야.
아, 어떻게 하지? 아직 배가 안 찼다. 아, 어떻게 하지? 라면을 다 먹었겠다. 그러면.
뭐야? 밥만 먹어.
근데 이게 너무 어렵다.
아.
와, 시어머니 표현.